평소 수요일 날 때나 <clears throat> 토요일 날 새벽 예배 때나 영어 예배 때는 여기 아래서 저희가 말씀을 전하기 때문에 어, 저기는 익숙한데 아침에 목사님께서 올라와야 된다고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올라왔는데 좀 어, 저기는 괜찮은데 올라오니까 좀 떨리네요. 그 제가 조명을 잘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불빛을 받으면 머리가 없는 게 더 빛이 나기 때문에 불빛을 원래 안 좋아하는데 목사님께 순종을 하는 차원에서 올라왔습니다. 몇 주 전에 지지난주에 한국에 갔었을 때 이제 아는 형들이랑 이제 같이 밥을 먹으면서 형이 아시는 분들이 같이 계셨는데 형이랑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형도 미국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영어를 조금씩 이렇게 섞어서 하면 옆에 있는 분들이 아우 영어 너무 잘한다고 어떻게 너무 신기하다고 멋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 하더라고요. 그래서 형이 계속 듣다가 얘가 영어 잘하는 거는 멋있는 게 아니라 얘가 한국말을 잘하는 게 멋있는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영어는 뭐 당연히 한 살 미국 사람이 영어를 잘해야지 왜 이게 뭐가 멋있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 어, 제가 말을 아직까지는 익숙하지는 않아서요. 조금씩 실수를 하더라도 그냥 좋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어, 몇 주째 저희가 수요 예배 때나 새벽 예배 때 또 한국 이제 어, 한국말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 저희가 영어 예배에서 창세기에 대한 공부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창세기에서 어, 영어 예배에서 앞으로의 어떤 하나님이 쓰실 지도자들이 필요하다는 그런 어, 공부를 하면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먼저 이제 공부를 하면서 창세기 십이 장부터 계속 말씀을 어, 나누어 왔습니다. 그래서 지난, 지지난주 새벽 예배 때는 창세기 이십 장을 저희가 공부를 했고요. 오늘 말씀에서는 창세기 이십일 장을 저희가 이제 보게 됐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부터 아브라함이 등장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때에 아브라함이 특별히 훌륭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뭔가 다른 사람보다 뭔가 더 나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부르시고 하나님이 쓰셨다고 볼 수가 없다는 것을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어, 저희처럼 많은 부족한 부분들이 있고 아브라함도 저희처럼 많은 실수가 있고 그러는 과정에서도 아브라함의 부족함과 그런 실수와 그런 모자란 부분들에서는 어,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런 약속을 보여주시고 인도를 하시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런 약속을 보여주셨고 어, 하나님이 선택한 아브라함의 어, 아브라함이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해주시는 그런 약속 때문에 아브라함의 믿음이 조상이 됐다는 걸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어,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뭐 여기 계신 분들은 모르지만 제 나이 또래나 어린 사람들은 뭐 이런 사람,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내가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중요한 말이 있는데 어, 지금 말고 나중에 얘기할게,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니면 아주 내가 좋은 거를 보여줘야 되는데 지금 말고 내가 나중에 보여줄게, 이렇게 얘기를 하던가, 아니면 아주 좋은 선물을 내가 줘야 되는데 지금 주지 않고 내가 나중에 줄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럼 저는 궁금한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사람들 참 싫어합니다. 그래서 미리 뭐 무슨 말해야 되는 게 있는데 나중에 얘기할게, 그러면 짜증을 내요. 그러면 나중에 말하지 왜 지금 말해가지고 사람 궁금하게 만드느냐, 이렇게 화를 내요. 저는 뭐 선물을 준다는데 왜 그러면 말을 하지 말고 나중에 주던가, 왜 지금 말을 해가지고 사람 궁금하게 만드느냐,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그런 사람 중에서 하나님이 가장 좀 심한 사람이 아닌가 싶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선물을 주겠다고 약속을 하시면서 이십오 년을 기다리셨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참 너무하신 하나님이라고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이십오 년 전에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이제 아브라함이 처음 하란의 땅에서 나올 때부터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이렇게 얘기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십삼 장 아브라함과 롯이 이렇게 헤어지고 나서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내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네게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으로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창세기 십오 장 삼 절에서는 아브라함이 또 가로되 주께서 내게 씨를 아니 주셨으니 내 집에서 길리운 자가 나의 후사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그 사람은 너의 후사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후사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가라사대 하늘을 우러러 못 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서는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세워 너로 심히 번성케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린 때 하나님이 또 그에게 일러 가라사대 내가 너와 내 언약을 세우니 너는 열국의 아비가 될지라. 이렇게 말 여러 차례 약속을 하십니다. 그럼 이십오 년에 관한 시, 그 세월이 흐르면서 어, 큰 민족을 이루고라고 얘기를 하시고 땅 끝까지 티끌같이 하리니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별처럼 많을, 많을 거라는 자손, 자손이 별처럼 많을 거라고 얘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열국의 아비가 될지라 이렇게 여러 차례 이십오 년에 관한 약속을 하시지만 그 약속에 대한 그런, 어, 보상을 안 해주십니다. 그럼 왜 약속을 처음에 왜 그렇게 하, 좀 나중에, 나중에 백 살이 될 때 그럼 그때 약속을 하시지 왜 이십오 년 전에 약속을 하셔가지고 사람을 좀 피곤하게 하느냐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이유를 저희가 공-, 어, 배울 때에 저희가 첫 번째로 이삭의 축복은 어, 하나님만이 줄 수 있는 기쁨이라는 것을 저희가 배울 수가 있습니다. 이삭이란 이름은 웃다 아니면 웃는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삭은, 어, 불가능한 상황에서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이나 그런 상황 속에서 나올 수 있는 하나님만이 줄 수 있는 웃음, 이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이십오 년간의 시간을 기다리게 하는 이유는 사람이 알, 알, 사람의 방법이 할 수 없는 하나님의 하실 수 있는 일을 보여주실 때에 그게 이삭의 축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에서는 사라가, 어, 임신을, 아이를 갖지 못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창세기 십이 장에 처음에 하란에 나와서 그 가나안 땅으로 이제 처음으로 이제 들어갔을 때에 그때 사라가 임신을 해가지고 아이를 낳았으면, 그때 아이를 가졌으면 그러면 그때 진짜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아, 이 아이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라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아니면 그냥 뭐 어차피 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냥 생긴 아이라고 볼 수가 있지 않았을까요? 그 시간이 지났을 때 어차피 이 창세기 십일 장 이십오 년 전부터도 사라는 아이를 갖지 못했지만 더 이십오 년 지, 지난 그 나이에는 사라가 아닌 어떤 누구도 가질 수 없는 아이가 되었기 때문에, 그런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사라는 그런 아이를 가질 수 있을 만한 그, 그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아이를 가졌습니다. 창세기, 어, 그 여호와, 여, 여호수아가 여리고 성을, 어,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제 싸움을 해서 승리를 주셨을 때에도 말도 안 되는 방법으로 여리고 성이 무너졌지 않았나요? 여리고 성이 만약에 그런 전쟁에서 그 전투적인 실력과 어떤 특별한 무기를 써가지고 그런 전쟁에 승리를 했으면 그게 진짜 하나님이 해주신 약속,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런 승리였을까요? 아니면 사람이 해온 그런, 어, 멋진 전쟁이나 아주 훌륭한 장군의 어떤 실력 때문에 이겼을 거라고 생각을 할까요?
기드온이 사사기에서 어, 미디안과 전쟁을 했을 때에도 처음에 만약에 그 만 명이 나가서 전쟁에서 싸웠을 때에 그 미디안 군들이 어, 어마어마한 군사들이었지만 그래도 만 명이 나가서 싸웠을 때에는 그런 뭐 만 명이 그래도 그 사람들이 싸움 실력, 전쟁 실력이 더 나았기 때문에 승리를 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삼백 명이 나갔을 때는 불가능한 승리를 보여주셨습니다. 삼백 명이 나가서 승리를 할 때에는 아, 이것은 하나 사람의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런 승리를 주셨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그런 승리를 저희가 볼 때에는 이삭의 축복과 이삭의 기쁨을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에서는 나사로가 죽는 그런, 어, 내용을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나사로가, 어, 처음에 죽어가는 그런 상황에서 그 마리아와 예수님 앞에 와가지고 빨리 와달라고 이, 이렇게 얘기를 했었을 때 예수님이 며칠 뒤에 예, 나사로한테로 가게 됩니다. 그럼 그 상황에서, 어, 벌써 죽은 나사로를 무덤에서 문을 열으라고 했을 때에 거기 있는 분들이 문을 열면 몸에서 썩는 냄새가 난다 이렇게 얘기를 하-, 하니까 예수님이 그래도 나사로를 나오라고 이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그 상황에서 만약에 아픈 과정, 죽어가는 과정에서 처음에 나사로한테 예수님이 가셨으면, 그 상황에서 나사로한테 갔으면 아, 그냥 아픈 사람이 그냥 나아졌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을 수가 있고, 만약에 죽자마자 예수님이 도착을 하셨으면 아, 그냥 죽은 게 아니라 잠깐 그냥 눈을 감았는데 다시 살아났을 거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 며칠이 지나고 몸이 썩는 냄새가 날 때까지 기다리시고 예수님이 가셔서 나사로를 나오라고 하셨을 때에는 예수님밖에 할 수 없는 기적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런 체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기적을, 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게 이삭의 축복이고 이삭의 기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자신이 할 수 없고 우리 자신의 능력과 실력을 내려놓고 하나님에게로부터 맡길 때에, 어, 내가 할 수 없는 일, 도저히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 나는 해낼 수 없는 일을, 어, 하나님이 해실, 하실 때, 그런 기적을 체험할 때에 우리는 이삭의 축복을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이삭의 기쁨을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삭의 축복은 이스마엘을 내보내야 체험할 수 있는 기쁨입니다. 이스마엘은, 어, 창세기 십육 장에서 처음에 나오는 그런, 어, 아브라함과 그 종, 애굽에서 온 종 하갈로부터 낳은 아들입니다. 이십오 년 전부터 예수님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했죠. 그 아이 모든 민족을 그 민족이 될 큰 민족이 될 거라고 약속을 하셨지만 그 약속에 대한 그런 보여주시는 건 없었기 때문에 이삭은 아브라함이 자기 방법대로 그 약속을 이루어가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이삭은 지금 그 팔십오 세 때쯤 태어난 아들이기 때문에 지금 그때 당시 팔십오 세에서부터 지금 아브라함이 백 살이면 십오 년간 아브라함한테는 그래도 기쁨이지 않았을까요? 그래도 아들인데 자기가 아이가 없는 상태에서 이스마엘이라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기쁨을 아브라함한테는 큰 기쁨이었겠죠. 하지만 그 기쁨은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아니라 사람이 만드는 기쁨이라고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기쁨은 어, 창세기 십육 장에서 보면 이스마엘은 그런 하나님이 주신 기쁨이 아닐 때에는 그 가족 안에서 싸움이 생깁니다. 처음에 이스마엘의 그 방법을 시도를 했을 때에 사라가 아브라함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들을 만들어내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에 아브라함이 그거를 아내 말을 듣고 이스마엘을 낳게 된 다음에 그 이스마엘이 태어나서 거기 집 안에서 다툼이 생기기 때문에 어, 사라가 아브라함 하나님을 원망을 하고 하나님이 나한테 아이를 안 주셨기 때문에 내가 이런 상황이 있구나. 그 다음에 그 아브라함한테 남편한테 원망을 하고 남편이 이렇게 했기 때문에 내가 이런 상황이 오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리고 아브라함은 나는 아내 말을 들었는데 왜 나한테 무슨 잘못이 있느냐 그러고 아내를 원망을 하고, 그렇게 서로 서로가 하나님을 원망하고 서로가 서로 원망을 하는 게 세상의 방법입니다. 세상의 방법대로 하면 내가 쉽고 지금 이 순간에는 편하고 지금 이 순간에는 뭔가 잘 될 것처럼 생각이 들지만 결국에는 이 기쁨, 순간적인 기쁨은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약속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삭의 축복을 저희가 체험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에, 그러기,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이삭의 축복을 저희가 체험할 때에는 세상의 방법을 내보내고 세상의 방식을 버리고 어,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런 저희가 될 때에 이삭의 축복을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 자신을 내려놓고 내 자신, 내가 하는 내 능력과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어, 세상의 방법을 내려놓고 내가 하는 생각들이나 어, 세상적인 그런 모든 것들을 포기하면서 내보낼 때에 그런 축복을 저희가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삭의 축복은 두려움이 사라지는 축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이삭이 태어났을 때에 이십오 년간의 그런 기적을 저희 그 아브라함이 체험을 하고 나서는 앞으로 어떤 게 두려움이 생길까요? 그런 약속의 하나님을 체험했을 때에는 앞으로의 어떤 어려운 일이 있어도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을 때에는 그런 두려움이 두렵지가 않습니다. 이십이 장에서는 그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으로부터 이삭을 바치라고 그런 얘기가 나왔을 때에 아브라함이 이래서 믿음의 조상이 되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말에 순종을 하고 모리아산에 올라가서 아들을 바치려고 그런 모든 그, 어, 진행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벌써 준비하신 예물이 있었고, 아브라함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 이유는 믿음의, 어, 그 은혜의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을 체험했기 때문에 그런 어려운 그 말에도 순종할 수가 있습니다. 앞에 지금 이 순간이 아, 참 두렵고 이거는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했지만 이삭의 축복이나 이삭의 기적, 이삭의 기쁨을 한번 체험했을 때에는 그런 순간들이나 그런 어려움들은 앞으로 또 계속 편안하게 자신 있게 나갈 수가 있는 사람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이 체험했는데 앞으로 뭐가 두려울 게 있나요? 그 연말에, 이 지난 이천십구 년 연말에 저희 교회에서 어, 몇 년 동안 열심히 일을 했었던, 어, 세윤 형제가, 어, 엘에이로 이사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엘에이로 이사가기 바로 전날 이제 수요 예배 때 목사님이 이제 교회 수요 예배 때 광고를 하셨고, 세윤 형제가 그동안 수고가 많았는데 이제 엘에이로 이사가게 됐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실 때에 그때 이제 수요 예배 때 계셨던 권사님들 몇 분이 이제, 어, 저의 손, 제 손을 뭐 내가 가는 것도 아닌데 제 손을 잡으시면서 되게, 어, 안타까워하셨습니다. 권사님들이 손을 잡으시면서 아이고, 어, 전도사님이 이제 힘들어서 어떻게 하나 이렇게 막 되게 얘기, 그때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월 일일 날 이제 지나서 이제 저희 고모님 댁 이제 신년 인사드리러 고모님 댁도 갔는데 고모도 저에게 아이고 이제 세윤이가 가서 이제 너가 힘들어서 어떻게 하냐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뭐 그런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어, 순간적으로 이제 어렵죠. 저도, 저도 아, 세윤이가 가면 참 힘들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교회에 그래도, 그래도 몇 년 동안 일을 참 많이 하고 많은 힘이 되었었는데, 어, 어떡하나 이런 생각이 들지만, 근데, 어, 우리 교회는, Bethany 교회는 이삭의 축복, 이삭의 기쁨을 체험한 교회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순간적인 어려움에 두려움이 없다고 저희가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사람이 개인적으로 이삭의 축복이나 그런 기쁨을 체험할 수가 있지만 교회로서도 그런 축복을 체험할 때에는 앞으로 두려움이 없습니다. 생각을 해보면 어, 저희 교회가 몇 년 전에 어려움이 있었을 때 그런 어, 법적인 문제들이 이렇게 그렇게 걸려 있고 많은 어려움이 있을 때 그 이런 짜증나는 그, 그, 그런 상황들이 어, 왜 이게 일이 하나씩 하나씩 빨리 풀리지가 않고 왜 이렇게 마지막 순간, 마지막 맨 끝에 뭐 진짜 이런저런 일을 다 안 될 것처럼 됐을 때에 이런 일이 풀리느냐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 상황들을 생각을 해보면 이게 이삭의 축복이구나. 사람이 할 수 없을 때에, 사람의 방법이 안 될 때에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 게 이삭의 축복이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월요일 날 네 시까지 법원에서 뭐 서류를 제출하라고 하면 서류를 네 시까지 하지 않으면 그럼 이, 이 싸움에서는 교회가 지는 입장에서는 저희가 그, 그 얘기를 뭐 목요일 날 받, 받아서 월요일 날 오후까지 이제 서류를 가져와라, 돈을 가져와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럼 편안하게 어차피 해결이 될 거면 그냥 금요일 날 아침쯤에 잘 해결이 돼서 그냥 주말을 편안하게 그냥 쉬고 이렇게 예배도 드리고 하면 참 좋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이 방법 저 방법 이렇게 저렇게 여러 차례 이런, 이런 방법대로 많이 하다가 마지막에 아, 안 되고, 안 되는구나, 안 되는구나, 이, 이, 좀 지겠구나 이런 상황에서 네 시에 만약에 그 딱 네 시까지 내야 되면 몇 분 전, 한 십 분 전, 오 분 전 이렇게 해결이 딱 돼가지고 기적처럼 저희가 그런 싸움에서 이길 수가 있었던 경우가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그런 한순간 한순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런 것들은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기적, 이삭의 축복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상황에서 아, 하나님이 하신 일이구나라는 기적을 체험할 수가 있었, 있습니다. 그 상황에서, 그 상황에서 어, 이스마엘의 방법도 있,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일, 사람의 방법, 사람이 해결할 수 있는 방법대로 저희가 많은, 어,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기회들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참 쉽겠구나, 이렇게 하면, 어, 더 빨리 해결이 될 수 있겠구나, 이런 방법들이 있었는데 만약에 교회에서 이스마엘의 방법을 선택을 했으면 싸움이 나지 않, 이스마엘처럼 창세기 십육 장처럼 싸움이 났었던 것처럼 가족 간의 싸움이 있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런 상황에서도 교회 안에서 싸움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지 않, 않나 싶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사람들이 그때 저희가 그, 그 법에 관한 그런 싸움을 했을 때에 사람들이 어, 교회 건물이 중요한 것보다는 뭐 사람 이런 얘기들이 없잖아 있었습니다. 근데 건물보다도 사람보다도 저희 교회에게 하나님이 보여주셨던 건 하나님의 약속이 더 중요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어, 이 교회, Bethany 교회에 약속을 해, 하셨기 때문에, 약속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 기근이 있고 어려움이 있어도 그 약속의 땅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할 때에 그런 이삭의 축복을 저희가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기쁨, 어, 설명할 수 없는 그런 기쁨들을 저희가 어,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보여주십니다. 그때 한번 그, 그 싸우, 그 법정에서 있었던 일 중, 중에서 어, 여름 수련회 가 있었을 때 그 저쪽 상대편 변호사들이 낸 서류 중에서 어, 재판하기 전에 재판, 재판도 할 필요 없이 자기네들이 이겼다라고 하는 그런 판결을 내려달라고 판사한테 제출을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측에서는, 교회 측에서는 어, 재판을 해서 이겨야지만 교회를 지킬 수가 있는데 그 재판까지 가기도 전에 자기네들은 먼저 그냥 앞서서 우리가 이겼다고 그냥 손을 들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그런 상황에서 어, 변호사들이 이제 저, 저한테 연락이 와서 이렇게 이렇게 됐고 이, 여기서 우리가 질 수 있는 확률이 없지 않아 있고 지게 되면 그럼 이 싸움에서는 그냥 싸우지도 못하고 지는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수련회 있는 과정에서 뭐 어떻게 할 수가 있나요? 그래서 그때, 어, 그때 변호사들이 이제 재판을 하다가 그래도 어려운 상황에서 그때 교회가 이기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겼다라고 하는 연락을 저희가 수련회 도중에서 제가 변호사로부터 받았기 때문에 어, 저희 학생들이 기억을 할지 모르는데 제가 그때 이제 수련회 장소에서부터 거기 호숫가가 있는데 호숫가랑 그 앞에 잔디밭이 있는데 잔디밭 앞에서 막 뛰어다니고 막 진짜 너무나 좋아했습니다, 그때. 근데 그때 아이들이 보고 학생들이 봤을 때 얼마나 좀 창피한 모습이지만 그런 저는 뭐 아시는 분들은 좀 아시는데 저는 뭐 저는 제일 싫어, 이제 창피한 거를 제일 싫어해요. 그래서 뭔가 창피한 일을 제가 하는 거를 절대로 안 하는데 그 상황에서는 아, 창피해도 상관이 없구나 이런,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그때 뛰어다니면서 참 좋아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 이삭의 기쁨인 어, 사람들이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기쁨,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을 해도 내 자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체험할 때는 설명할 수 없는 그런 기쁨이 옵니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앞으로 어, 우리 교회에 <clears throat> 이런저런 어려운 일들이 없지 않아 당연히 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어려운 일이 올 때마다나 무슨 일이 올 때마다 저희는 이삭의 축복을 체험한 교회이기 때문에, 이삭의 기쁨을 체험한 교회이기 때문에 믿음으로 믿음 안에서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이 있고 그런 믿음이 있는 교회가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